음, 그래?
그거 어떻게 보지? 왜 안 보이지? 컴- 내 컴퓨터 오른쪽 클릭하면 보인다 이거? 내 컴퓨터 어디 갔니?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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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는 그래픽 저 씨피유랑 그거밖에 안 보일걸? 이제 램하고 어,
뭔가? 아이 세븐 칠십칠, 칠천칠백.
어, K 아니 K 아니고
어?
K K.
아, K 아니고.
어,
엔비디아 지포스 지티엑스 천팔십.
어, 아유 비싼 것도 사, 참 비싸게도 사셨네.
근데 이거 그나마 쌀 때 샀어. 야, 그 진짜 채굴기 돌리기 직전에 사가지고.
아, 그래? 근데 채굴기가 채굴기는 근데 천육십하고 천칠십이 가격 제일 많이 뛰었잖아.
어, 그, 어, 근데 다행히 그 전에 샀지.
씨발 그거.
어쨌든.
나도. 아,
현규가 거기면은 현규가 늦게 오면 노보인데?
밀배,
노보 간만에 한번 가자. 우리 노보 안 간지 오래되지 않았나?
아 아니야 그냥 우리 우리 동호가 동호가 내, 뭐야 저 내리게 해주면 되잖아.
어? 어, 맞네.
동호가 에, 에, 어 F 눌러주면 되잖아.
그러면 해안가 어떤?
밀배,
밀배 족가세요. <laughs> 와, 현기 없으니까 밀배 가자는 소리가 나와. <laughs>
밀배.
현기 없으니까 밀배 가자는 소리가 나와.
로조?
역으로 빼자.
로조, 로조?
야, 야, 솔직히 말해서 야 제일 안, 안, 안전빵으로 건 너야 임마.
로조?
현규도 아니고.
로조?
아니야, 현기도
<laughs>
어디 가지?
안전빵으로 해.
아, 현규도 그렇게 너 너만큼 심하진 않아.
해안가 하자, 해안가.
오케이, 해안가 짤파밍.
품어, 품어?
안 돼, 안 돼, 안 돼.
품어?
현규, 니 없으니까 자꾸 밀배 가자는 소리가 나오잖아.
지나간 애들이야.
아니, <laughs> 내가 안전빵이긴 하지, 근데.
아,
내가 계속
거기
네가 네가 제일
뭔가,
확실히, 아,
안전빵을 할 걸?
내가 빨, 짤파밍 워낙 좋아하니까.
동호랑 내가 약간 뭐랄까 약간 전투적이고.
아, 근데 저런 데 가면은 치킨 못 먹어.
근데 실제 전투할 때는 그 동호 제일 살이잖아.
그래?
어? 아니, 나는,
제일 뒤에서 쏘고 있긴 하지. <laughs>
학교 일진 학교 일진 많이 갔잖아 동호랑 나랑.
응.
야, 여기 없다.
많이 많이 먹었지.
어, 내, 내위 하나?
야 근데 그 야 leaderboard 아직도 마- 망가졌냐?
안 돼, 안 돼, 안 돼, 아직 안 돼.
아직도?
아, 깡이 뭐야, 이거.
우리 근데 이틀 동안 치킨 열 개 넘게 먹었다, 이거?
어, 열 발이 나뭐 혼자 한 것도 있고 막 다른 애들 한 것도 있고 해서
불청객이 하나 있어.
아, 뭐야. 왜 왔어, 일로.
아, 진짜.
노란핑 내 거 안 보여?
어? 아, 여기, 어, 뭐야.
어, 뭐야?
누구 왔다.
어,
빨리 전투태세.
렉을 먹지? 아 짜증난다.
전투태세 시키고 나는 파밍 중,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두 명이니까
<laughs> 약간 좀,
그러니까 서, 서로 믿는 거지. 서로 네가 싸워라 내가 싸워라 이렇게.
바로 옆집에 있는, 어, 뭐야.
벌써 죽나요 혹시?
어디야, 어디?
조용히 해주자 조용히 해주자. 아 죽었다.
아, 안에, 집 안에. 내 집 안에.
조용히 해주자.
에이케이.
기다려봐.
살, 살릴 수 있나?
아니, 어떻게 집, 집에 있지?
일단 동호는 갔습니다, 여러분.
위로 올라간 것 같아.
잘하면 살 수 있지 않을까?
아, 나 옆집 소리인 줄 알았는데 깜짝 놀랐네.
일단 내가 입구 쪽 깨줄게.
이 층이야, 이 층.
살아는 아직 살아있네.
동호 살릴 수 있어?
일단은 거기 가만히 있어.
너 help 갈까?
내려온다.
오케이.
많이, 어, 갈까, 갈까? 갈 수 있겠다.
내려왔다.
이 정도 거리면.
내려왔는데?
어차피 동호 죽으면 의미 없어. 빨리 가자.
오케이. 잘했어.
어, 기절시켰네. 끝났네.
아이, 동호 죽이러 가고 있었는데.
마무리해.
나부터 좀 살려줘.
널 왜 살려? 먼저 죽여야지.
기절한 거 마무리부터 해야지.
아, 깜짝 놀랐네.
얘 조심해라, 돼. 근데 얘들아, 친구, 제 친구 부를지 모르니까 조심해.
아니, 저 여기 옥상도 없는데 어떻게 위에서 내려오지?
와, 이 새끼 존나 빠르네.
난간으로, 난간으로 이렇게
아, 나 칠탄 좀 줘. <laughs> 아저씨.
와, 야, 야, 뚝배기랑 빨리 그거, 아, 그거, 소염기 내놔.
어?
소염기 내놔, 소염기. 이십 발 더 줄게.
살려준 대가.
여기? 야.
아니야, 너 먹어.
와.
착하다.
와라고? 지금 죽은 거 살려놔서 약 없어, 나.
나 약 좀 주고 가, 약 좀.
근데 막, 보- 옆- 옆에서 보니까 막 구상이 있어. <laughs> 형, 템 좀 눌러봐. 이러면서. <laughs> 그러면 엄청난 배신감 느끼겠다.
나 구상 두 개.
있으면 좋지.
아, 여기로 내렸구나.
난간으로 내려왔겠지, 그래.
응. 아, 나 옆, 옆집 소리인 줄 알고, 씨. 맘 놓고 있다가.
확실히 피방에서는 소리 구분 진짜 힘들더라. 아, 이어폰을, 이어, 이어폰을 해서 그런가?
아, 힘들어. 나만 믿어.
어, 알았어.
사플은 내가 다 하겠다.
알았어, 아저씨. 근데, 근데 비온, 비오는 맵에서는 망가지, 망가지잖아요.
어, 비 오는 맵에선 나 그냥 믿지 마.
<laughs> 망가지잖아요.
무의미해. 어. 비 오는 맵에 그냥 없는 사람 취급하면 돼.
뭐지, 서브 무기 안 나오지, 왜?
성의 없어. 간당간당하다, 목숨이.
나 또 레드 존이네. 아, 요즘 얼마나 레드 존 걸리는 거야.
나 의료용 키트, 의료용 키트 있는데. 아, 줄 수가 없다. 주고 싶다.
보지 마.
<laughs> 의료용 키트 한 번에 피 다 차는 거 있는데.
<laughs>
아, 아쉽네. 아, <laughs>
따라가는 것 같은데? 레다시나 홀로 있냐, 동호야?
어?
레다시나 홀로.
아, 내 거밖에 없어.
너 갑바 안 깨졌어?
반 깨졌어.
여기 팔각정 일 층에 그거 이대 갑바 있어.
얘들아, 치, 치크 패드 좀 주워줘.
싫어.
싫어요.
스나 보정기랑. 그러면은, 야, 야, 여기 삼성 남는다.
나 치크 패드 하나 있어.
싫음 말고? 핑 찍어놨다.
나 지금 뛰고 있어. 어, 어.
아, 뛰고 있어?
치크 패드 하나 남는다.
저기 털어야겠다.
그리고 여기 이쪽도, 이쪽도 남는다, 이쪽.
두근이 있어. 근데 내가 레다 같은 거 안 남아?
어, 나도 지금 홀로, 홀로그램 하나밖에 없다.
나 레단 남아. 나 레단 남아. 줄게.
이 새끼 왜 혼자 떨어졌지?
아니야, 근데 이거 해안가 라인에 짤파밍, 짤파밍 중이야, 애들.
우리처럼 짤파밍,
몇 명 떨어졌어.
우리처럼 짤파, 어, 짤파밍인가 보지.
어.
갑바가 일 렙인 게 좀 아까 아, 아쉽긴 하구만.
너무 종이장 같은 몸이다. 불안하다.
아, 이거 렉을, 렉을 좀 먹네.
나 개머리판 좀 주워줘.
젤레야, 칠 탄 좀 주워놨냐?
나 칠 탄은 많은데 내가 쓰고 있어.
나 칠탄 육십다섯 발 주워놨어. 남는다.
여기서 스크스 쓸 사람 파츠 두 개 있어. 두 개 달아놨어.
저요.
쓸 거야?
네.
그래 그러면. 그러면은 샷건 주선하죠?
네.
아니 샷건 아니면 움프, 움프가 더 좋아.
쟤 왜 자꾸 움프에 빠졌냐?
여, 아, 여, 연사, 연사가 재밌더라고.
일반 총도 연사하잖아.
뭐 그렇긴 한데.
이거 잘하면 밀배인데 다음을 한번 봐야겠다.
밀배 아닐 것 같은데.
잘하면 밀배, 잘하면.
젤레야, 우리 이제 어디 터냐, 근데?
어? 뭘, 마- 무슨 말인지 못 들었어.
우리 어디 털어?
여기 털렸다, 파핑.
모르겠다.
오케이.
차부터 한 대 찾아볼까?
이게 후라이팬도 남긴 하는데.
어, 움프 주워달라고요?
어?
어, 이왕이면 움프면 좋아.
아,
밀밭에 레토나 한 대.
저 아저씨, 얘 스크스, 스크스를 드리는데 파츠 두 개 달았는데.
뭐야, 뭐야. 아, 깜짝이야.
왜, 왜, 왜?
왜 가져올래?
네? 낯선 소리가 들려서.
치크 패드 필요함 그러면?
빨리 오.
네.
치크 패드, 어, 동호, 동호, 어, 동호 써야 돼.
그래, 내 쪽으로 오고 있어. 나 차 찾았어.
응, 가고 있어. 야, 갑바가 일 렙이다.
왜, 그, 오토바이, 오토바이.
아, 뚝배기는 되게 튼튼한데 갑바가 일 렙이야. <laughs> 진짜.
팔각정에서 이렙 갑바 먹었지, 동호야.
응. 왜?
아, 저거,
개머리판 남는 사람.
아, 내가 먹어갈게, 지금.
뭐지? 젤레기 주려고 했지.
어.
먹어갈게, 개머리판.
레다 필요하냐?
어? 야, 잠깐만, 차 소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글로 간다, 글로 간다, 나 글로 간다. 형제, 니, 이쪽으로 간다, 이쪽으로 간다. 어!
아!
노스킬!
어, 야, 얘네, 얘네도 지들끼리 싸워서 기절했어. 젤레가 빨리 싸줘, 싸줘. 여기. 계속 싸줘.
추락 기절.
한 명 남았거든? 얘 기절했거든, 하나? 추락으로.
추락 기절이네, 한 명. 어.
어.
델레가 잡아야 돼. 무조건 잡아야 돼. 한 명 남았으면 잡아야 돼.
아, 근데 나 red, red dot이야. 안 보여.
동호야, 그 오토바이 타고 와, 오토바이.
어, 내 뒤에 엎드려 있어, 여기. 차, 차 터트리마. 차 터트려.
아.
얘 살리고 있다, 살리고 있다.
아, 한글은 갖고요, 일단.
젤레가 싸줘, 싸줘, 지금.
잘 가요.
내 소중한 사람.
행복했어요.
아씨, 거의 다 피했는데. 차 옆에 엎드려 있는 거 보이지?
현규 일단 갖고 이거 총 쏘는 거 보니까 현규다.
아니야. 아니야. 아, 나 싼다.
아니야?
아, 씨발.
맞아, 맞잖아.
아, 동호야 와라. 아, 이거 사배인데, 아, 홀로 레드 도트에서 보이지도 않아.
멀리서 갤렉이 쏘고 있다 얘가 지금 이거.
나, 어, 나, 나 쏘, 나, 아, 날 쏘는지 다른 쏘는지 모르겠어. 지금 해골 때문에 안 보여, 지금. 현규 해골 때문에.
차 뒤에 엎드려 있어. 아, 동원 이거 거기 가면 각 나와.
다시야 맞냐?
어, 다시야. 빨간색 다시야.
동호가 다 잡을 수 있다. 응.
강 나와, 거기? 어.
아, 아, 나 삼뚝.
다 죽었네. 현규야 템 좋은 거 뭐 있니?
배, 배율 있어?
배율은 없어.
아, red, red dot이라서 보이지도 않아.
아, 씨, 여기서 로드킬 당하냐. 아, 짜증나.
그러니까, 어떻게 당하셨네, 아저씨. 이 아저씨 먹으려고 아주 그냥 비켜주질 않네, 자리에서.
사소리? 사소리 북쪽!
오케이, 지나간다, 지나간다.
다 지나간다! 얘들아!
동호, 이거 쓸 거야, 이거? 스커트 버린다?
네. 네. 유엠피 버릴게요. 탄이랑.
어, 엠십육 누가 먹었어?
내가 쓰려고. 왜? 안 돼?
됐어. 개머리판 하나만.
그것 좀 버려주세요.
개머리판 버렸어.
치크 패드.
치크 패드는 내가 없어. 버렸네. 여기 있네.
젤레가 아까 잡았어야 돼. 안 돼. 너무 아깝다.
아싸.
미안해. <laughs> 노력이 부족했다.
템 맛있죠?
노력이 부족했다. 홀로 버렸다.
치크 패드 없는데?
근데
버렸, 흑패도 버렸는데?
어, 버려져 있던데 아까? 내가 안 먹었어.
어? 어디 숨겼지?
내가 먹진 않았어 채소.
흑패도 버려져 있던데?
아, 여기 있다. 오케이.
에닷.
아니 레드 도트이라서 보이지가 않아. 거기 멀리 너무 멀어서.
아, 아쉽네.
왜 개머리판 어디 갔냐? 있다.
야, 버리는 거 있었네.
오토바이로 쳐버렸어야 되는데.
야, 연막탄 다 먹었니?
안 먹었대.
네.
그래? 그럼 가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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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들! 저, 저 좀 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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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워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연기나는 거 타고 와.
<laughs> 빵꾸까지 났는데, 씨.
연기나는 거 타고 와.
빵꾸까지 났는데, 이 아저씨들 장난하나. 정말.
저 언덕 위에 그거 있더라. 위에 이제 안 돼.
역시 빵꾸까지 난 건데, 갑시다.
아, 손이 많이 가는 형이네.
<laughs> 아, 진짜.
<laughs>
현규가 죽어버렸어.
야, 출구?
나 축구 좀 보고 있을게. 어.
언덕 위에 벽돌집도 먹혔다.
네.
얘들아 잠깐만!
쟤들 맛있게, 왜?
어, 씨발.
어디, 왜, 왜, 왜.
나 날아갈 뻔했다.
<laughs>
여기, 여기가 있을래? 빠, 빨핑?
옆돌집 먹힌 것 같아.
여기 빨핑 괜찮거든?
먹힌 것 같아.
여기 빨핑 괜찮은데.
부분적으로 먹혔거든?
빨핑 가자고요?
빨핑 어때? 내가 괜찮아, 여기 이 집. 주변에 이거 둘 있어가지고 언덕 밑이기도 하고 서비스 총 쏠만해. 이 한 자리에서 오 킬 한 적 있다. 솔로로.
벨레긴 역시 솔로.
<laughs> 어, 여기 유해지 있다. 유해지 끌고, 끌고 올게.
중의적, 중의적 표현 오졌죠.
어? 뭐라고?
<laughs> 벨레긴 역시 솔로.
어, 솔로. 아, 아. 야, 다, 현규가 그 말하면 아, 아, 알겠는데 네가 그러면 안 돼. 그 말하면 안 돼, 임마. 어? 어?
벨레긴 역시 솔로.
<laughs> 야, 그 가로치고 나무도 나무도 붙여놔라. <laughs> 가로치고 나무도 써놔라. 아, 차 소리 우리 거 아니지? 나무 나 우리 차 소리 나, 나, 나지 않았니?
빙. 내 차 소리.
아, 그래? 그치? 깜짝 놀랐네.
누가 스타, 스타 하는데?
그래? 안 들리는데?
누가 스타 하는 소리 났는데 방금. 레드 존이다.
야, 우리 A, 에이알 대탄 필요해?
나 에이알이 없어.
그래? 그 에이케이 되지 그랬냐? 아까 에이케이 버려놨는데 내가.
어, 뭐야?
왜?
어, 조종경이 없네? 조종경 그걸 버리고 왔나 보다.
그래, 내가 레드 도트 남아. 레, 내가 레드 도트 남아. 아니면
레드 도트 이 배율 남는다.
아, 나
난 이벨 안 남아.
걸러놔.
레다, 레다 좀 주세요.
어, 지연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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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순간 순간 지었다, 나 지어. 아, 깜짝 깜짝 깜짝은.
지연이 쌍년.
야, 나, 나 사, 하나, 둘.
이일일.
저 영일이.
그래? 내가 그럼 두 개 줘야겠다.
권총 대탄 본 사람.
네?
권총 대탄.
아니, 뭐 굳이 권총까지.
못 봤어요.
야, 그럼 나, 나 이거 칠 탄 버릴게.
칠탄 저 주세요.
그래? 오케이.
저 밑에 집 털 거야? 안 털린 것 같은데.
근데 가만히, 그래?
남쪽에 집. 파핑.
레다, 레다 하나만.
털어도 되긴 하는데. 여, 여기, 여기, 여기 털려있네?
저, 뭐야, 파핑집 말하는 거예요?
음, 그런 거 같아.
어, 파핑. 안 털린 것 같아. 델렉이 우리 차 지켜줘.
어, 여- 제가 빨핑 지키고 있을게요. 어, 파밍 거의 다 됐어.
나는 지금 파밍이 안 돼서.
아니, 빵 없는데 파밍이 된 거야?
<laughs>
에? 형이 가지고 있잖아요.
아,
역시 삼, 삼렙 가방.
<laughs>
이 거지 같은 것들.
이거, 개, 어? 야, 사람 있다, 여기.
그래? 싸우러 가야 돼? 빼고 가야 돼?
Help. 발소리 계속 나.
잠깐만, 갈게.
가지? 차 끌고 감.
최소 두 명. 초밥집, 왼쪽 초밥집.
오케이.
발소리 안 내는 게 좋을 것 같아.
응, 소리, 총소리 난다.
건너편이랑 싸우고 있거든?
빨핑 말하는 거지?
어.
보인다, 보인다. 창문에 보인다. 저한테 어그로 끌렸으니까.
나오면 바로 잡을게, 그냥.
저건가? 맞네. 오른쪽이네.
네?
어, 양, 양쪽이야, 그러면?
형이 쏜 거예요, 방금?
나 방금 빨, 빨, 빨핑 말고 빨핑 옆에 있는 거 쏜 거야.
어? 양쪽 다 있나 봐, 그러면.
방금 피치였어. 맞춰가지고. 왜 싸울 거니?
어, 당연하지.
좀, 아, 위치가 좀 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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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술탄 까고 가.
집 안에 하나?
여기 큰 집엔 없죠?
아, 모르겠어.
어, 잘못 갔다.
갤렉이 우리 이 방에 하나. 내 바로 앞방에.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어?
나오려다 말았어. 동아, 그 집 없는 거 같지, 맞지?
확인해 볼게요.
불편한 동거 시작임.
음, 여긴 없음.
야, 문 열렸다. 오른쪽 집.
응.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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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왔다, 나왔다.
아,
기절.
나이스.
차 한 대 더 왔어. 차 한 대 더 왔어.
어, 어, 온다, 온다, 온다.
차 한 대 더 왔어.
오른쪽, 오른쪽.
우리 안 한다.
와, 왔어? 아니면 지나간 거야? 나 지나간 거 같거든? 소리 멀어가지고.
아니, 왔어, 왔어, 왔어.
왔어?
한 명 온다.
엎드렸다. 저기 좀, 집 바로 옆에 오른쪽에 해우소에 두 명 있어.
더블 방에서 와요.
어, 봤어, 봤어.
더블 방향.
엎드렸어. 한 명 더 온다. 내가 기절시킨 거 살리고 있어. 저 작은 해우소.
응.
집 바로 옆에 붙어 있는 거. 뒤에서도 온다.
아, 쳐, 쳐 온다.
더블방에 세 명.
지나가는 거 같은데?
잠깐만.
둘 기절.
오케이.
네.
기절 사망이지?
어, 방금 기절 사망.
야, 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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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트 왔다, 보트 왔다, 반대편에.
아! 오른쪽 더블유 방향. 더블유 방향 죽어.
아, 보트 왔어, 보트 왔어, 근데. 물가에.
더블유 방향 도는다. 오른쪽, 오른쪽으로.
너 짱깨야? 뭐야? 이렇게 많아.
Help.
오른쪽 셋인데 어떡하냐?
아, 죽었다. 아, 에이케이 반동 너무 심하네.
어, 발견, 한명 발견. 한명 기절. 해안가도 애들 있어, 근데. 야, 한 명 기절인데 그거 파고들래?
살렸어.
그래? 아! 그, 와우, 뚝배기 해줬나? 아닌데. 나무 아저씨.
둘 기절.
오케이. 해안가에서 한 명 기절시켰는데, 아. 나무 아저씨 부활 되나요? 어, 야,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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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뒤에 왔다, 내, 내, 내 뒤에 왔다, 내 뒤에. 나무 어딨냐? 여기 있어. 빨핑이, 빨핑이 했어. 아.
아, 나 안 돼.
얘 싸우는 거 아니야. 어, 엄청 많이 오네. 해안, 해안가에도 왔어, 해안가에도.
아, 존나 아깝다.
갑자기 다른, 예.
너무 많이 왔어. 어.
해안가에도 와가지고 싸우지 말지, 그냥. 아깝다.
와, 근데 에이케이 반동 진짜 장난 아니네.